안녕하세요, 김유나입니다. 제가 오늘 읍내 갔다 왔는데 음, 수입과자에서 산 물품 알려드릴게요. 퍼핑쿠키는 안 샀어요. 우선 이거는요, 사과향 솜사탕인데요. 수딩 젤. 잠시만요. 케이스 좀 이렇게 사과향 솜사탕 천 원이고요. 오렌지향 솜사탕 얘도 천 원입니다. 오렌지 담배사탕과 소다맛 담배사탕 천 원, 천 원. 녹차맛 담배사탕이 천오백 원이더라고요. 키드오 천 원. 짱 싸죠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일곱, 여덟 개. 여덟 개에 천 원 녹차맛. 그리고 얘가 자이언트 카프리코 이츠고래요. 그냥 이츠고. 여기 일본명으로는 이츠고라고 하는 것 같고요. 헉! 뭐야, 여기 찢어졌어. 찢어져 있었어. 찢어진 거야. 찢어져 있던 거야. 하리보 젤리 천구백 원. 제가 좋아하는 맛이 하나밖에 없어요. 아, 두 개구나. 이렇게. 어쨌든 이렇게 팔천구백 원 총 들었고요. 총 팔천구백 원. 지금까지 수입과자 할인점 후기였습니다.